아, 옴슈님도 그래요.
아니,
어, 맞아. 옴슈 너 목소리도 그래.
모두가 그래, 모두.
어, 모두가 그래.
그래서 어디에서 들리는 건지.
뭔 소리지?
왜 그래, 왜 그래?
왜?
뭐야? 왜 그래? 아, 근데 더 무서워.
왜?
왜 그래?
유리 왜 뭐 있었어요?
보더니 갑자기 이상해졌어, 유리님. 아, 왜 저래?
눈이 괜찮아요?
아, 나 못하겠어.
<laughs> 눈이 괜찮아요? 어,
아,
여러분, 제가 이거 데스크탑 오디오 살짝 낮춰드릴게요.
이거 너무 커서 나 우리 집 점심시간인데도 벽 칠 것 같은데?
여러분 듣기. 여러분, 제가 데시벨 5 정도 낮췄거든요. 여러분, 안 터지지? 소리.
나 소리 완전
여러분 들을만하지?
아, 너무 너무 놀랐어.
소리를 좀 낮춰줘야겠다.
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나도 마이크 소리 좀 줄여야겠다. 잠깐만. 아.